자, 그 다음 질문 볼게요. 자, most people have no doubt heard this question. 자, 여기는 중간에 have pp 사이에 부사를 집어넣은 거죠. 그러니까 현재 완료네. 자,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틀림없이, 의심의 여지 없이 이 질문을 들어봤다. If a tree falls in the forest, 나무가 숲에서 넘어지면, and there is no one there, 그리고 거기에 어떤 사람도 없다면, 요거는 there is there라 존재 구문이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to hear it fall, 그것이 어, 넘어지는 것을 들어줄 어떤 사람도 거기에 있지 않으면, 건너뛰어서 수식을 해주는 거야. 요거는 지각이 되겠지. 그래서 음, 목적어, 그러니까 오형식 동사로 사용된 거고 이 번이라고 하자. 이거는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 그래서 그것이 넘어지는 것을 들을 사람이 없다면, 어, if. 자, 그렇다면 does it make sound? 그것은 소리를 만드는 걸까? 자, the correct answer is no. 올바른 답은 아니다. Sound is no more than pressure wave. 소리는 그 pressure wave, 압력파 그 이상이다. 어, 소리라고 하는 거는 압력파 이상이래. 뭔 얘기야? And indeed, 그리고 참으로 there can be no sound. 어떤 소리도 있을 수가 없다. 이것도 존재구문이죠. Without a hearer, 듣는 사람 없이는 소리가 있을 수 없다. No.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없는데 거기서 무언가 우리가 소리라고 말하는 게 발생을 해도 그거는 우리가 그게 나무가 쓰러졌는지 안 쓰러졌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소리가 있을 수 없다는 얘기네. And similarly, 그리고 비슷하게 scientific communication is a two-way process. 과학적 의사소통도 양방향 과정이다. Just as a signal of any kind is useless. 자, 그래서 뭐, 어떠한 종류. 근데 any의 뉘앙스에는 every라는 뉘앙스가 포함된다 그랬죠. 모든 종류의 이러한 신호들이 쓸모 없는 것처럼. Just는 강조하기 위해서 들어왔다고 생각하면 돼. 자, unless it is perceived. 그것이 인식되어지지 않는다면, 이 누군가 나한테 신호를 보냈는데 내가 그 신호를 이해를 못해. 그러면 그게 쓸모가 없잖아. 자, 그런 것처럼 published scientific paper. 어, 여기는 출판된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그 과학자들이 논문을 그 논문을 발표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출판된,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그런데 발표된 과학적, 이럴 때 paper는 논문, 논문은 usually 쓸모가 없다. It is both received and understood by its intended audience. 자, 그것이 이 논문이, 논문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이 논문이 받아들여, 그러니까 받아지고 그리고 이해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이걸 둘 다가 돼야 돼.
그래서 이 둘 다가 바로 perceived가 되는 거야. received 돼야 되고 understood 돼야 돼. 그것에 의도된 청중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과학자가 이 논문을 어떤 사람들이 이- 어떤 종류의 사람들이 이해하기를 바라면서 썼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이 그걸 받았어. 어. 그러면 이 압력파가 발생한 거야. 근데 그게 이해가 돼야 돼. 그러니까 그 그거를 이제 숲회로 따지면 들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지. 근데 듣다는 이해되다는 뜻이야. 자, 따라서 we can restate the axiom of science. 우리는 과학의 자명한 이치를 다시 한번 말해볼 수 있을 것이다. As follow. 어, 밑에처럼. 그러니까 다음처럼이라는 얘기가 되겠지. Scientific experiment is not complete. 과학 실험은 완성되지가 않는다. 언제까지? Until the result have been published and understood. 그 결과가 발표되어지고 출판되어지고 이해되기 전까지는 이 완전한 것이 아니다. 여기는 현재 완료 수동태를 쓴 거죠. 음. 그래서 published는 계속 나오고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출판하다라는 의미보다는 발표하다. 보통은 이제 잡지에다가 게재를 한다 그러거든. 과학 잡지를 얘기하는 거다. 어, 우리가 보는 그런 잡지 아니 말고. 자, 그래서 publication is no more than pressure wave. 그래서 이 publication은 발표, 출판. 이거는 압력파 이상이 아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no가 붙어 있으니까 압력파 그 이상이 아니다. 뭐 하지 않는다면 unless the published paper is understood. 이것이 이 출판된 논문이 이해되지 않는다면. 너무나도 많은 과학적 논문들이 fall silently in the wood. 숲속에서 숲속에서 조용히 쓰러진다. 그러니까 그 말의 의미는 이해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해가 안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겠지. 음. 자, 그래서 여기는 여기 오 번이 답이 되겠다. 그죠? 어, 출판은 돼. 어, 그러니까 발표는 되네. 이럴 때 yet은 그러나 독자들이 그것들을 이해하지 못한다. 어. 여기까지.